자, 봅시다. 윤석열 쿼드 가입 발빠른 행보, 호주 인도 총리와도 통화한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아이오아이님, 노딱이요? 노딱은 계속 붙어있죠. 저와 노딱은 사라지는 관계 아닙니다. <laughs> 박결을 경기도, 아, 여러분 제발 좀. 아, 난 진짜. 응. 네. 자, 지금 이거와 관련돼서 이거와 관련돼서 여러분 이거 오늘 보셨어요? 워싱턴 포스트의 사설 South Korea makes a welcome turn toward U S just when it is really needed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여러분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이게 이 사설에 몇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워싱턴 포스트 사설인데 South Korea가 아유 South Korea 미국으로 돌아섰네. 졸라게 필요한 순간에. 아, 이제 번역이 번역을 참 잡스럽게 해서 죄송합니다. 그런데 포인트는요. 한국이 대한민국이 진짜 꼭 필요한 순간에 중국이 아닌 미국 편으로 돌아섰다. 사설이에요, 여러분. 중국이 아닌이라는 건 제가 지금 끼워놓은 거지만 turn toward the U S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United States로 이렇게 했다고 딱 돼. 그리고 여기서 바, by 보세요. Editorial Board라고 돼 있어요. 사설을 한 명이 쓴 게 아니라 Editorial Board, 응? 편집위원회 정도 우리말로 번역하면 될까요? 논술위원회 뭐 이렇게 해야 되나? 회사 공식 입장으로 쓴 사설이에요. 회사 공식 입장으로 한 거예요. 이거요. 이거 되게 내용이 긴데, 응? 내용이 되게 깁니다. 이거 다 해석을 하고 하면 그냥 컨텐츠 따로 또 하나인데, 간단하게 얘기하면요. 간단하게 얘기하면 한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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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나라로 아, 아니 한국이 그러니까 미국으로 이렇게 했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저, 저 내용 과정에서, 음? 저 내용 과정에서 이런 포인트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는 아, 한국이 미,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하고 있는데 한, 찍소리 하지도 못하는, 그러니까 이월 이십육일과 삼월 사일에 두 번의 그 미국에 도달할 수 있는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사용하는 그런 걸 실험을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 그 북한의 행동을 심각한 긴장 확대라고 부르는 이런 상황에서 남한이, 남한 정부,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같이 이런 거에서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는 그런, 그런, 그런 정부가 들어선 거에 웰컴이다, 이런 거예요. 뭐 이런 식입니다. 그리고 중국과 북한한테 기울어져 있었던 걸 이게 이쪽으로 와서 thank you, 미국과의 더 깊은 동맹을 주장을 했다. 윤석열 당선인이 서울, 어, 미국과의 더 깊은 동맹을 주장을 하는데, 응? 일본하고 관계도 잘 털고, 어? 그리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침공하는 거 봤지? 너 우리 동맹 쪽이고 이쪽이다. 확실한 인식을 가져라. 그리고 미국이 주도하는 안보동맹 옛날 그 구식이 아니거든. 지금 현재 없어. 옛날 얘기가 아니라 지금 현재 엄청 중요한 얘기거든. 업데이트하라, 지금 현재로. 그리고 중요한 건 뭐라고요? 미국하고 미국의 조야, 미국의 미국의 시민, 시민사회 and 시민사회와 관료들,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싸그리 다 중국하고 패권 전쟁을 하기로 결정을 한, 지금 한국 제대로 잘 판단했구나! 와우. <laughs> 정말 노골적인 사설입니다. 저거 여러분 직접 해석이 가능하신 분들은 해석을 하시고요. 해석이 안 가능하신 분들도 여러분 이렇게 돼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눌러서 한국어 이렇게 하면 자동 번역이 딱 됩니다. 자동 번역이 돼서 얼추, 응? 얼추 이렇게 번역을 구글 번역기가 번역을 해주니까 이거 한번 보시기 바라고, 이걸 링크 걸어드릴까요? 링크는 링크는 제가 채팅창에다 이렇게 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미국이 정말 속 터졌었다라는 걸 노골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미국이 자기네들 야 우리 속 터져 뒤지는 줄 알았어를 저렇게 노골적으로 사설을 썼다는 게 음? 정말 특이점 중에 하나죠. 자, 이제 쿼드 관련된 얘기를 하자면, 음? 쿼드 관련된 얘기를 하자면, 일단은 그 호주 인도 총리하고 이게 통화를 했죠. 그리고 여기서도 호주 일본 총리뿐만 아니라 특사가 갑니다. 특사. 특사가 갔는데 미국 쪽으로는 누가 갈까요? 여러분들 다 <laughs> 예측을 하시겠지만 미국 쪽으로는 박진 의원이 확정됐다고 합니다. 미국 쪽으로 가는 건 박진 의원이 확정이 됐고, 유럽 쪽으로는 중국하고 일본은 취임 후 본격 조율을 하고, 유럽 쪽으로는 보내기로는 결정했는데 누가 갈지는 아직 결정이 안 된. 미국 쪽으로는 박진 의원이 가는 걸로 확정이 됐고, 유럽은 특사를 보냈는데 누가 갈지는 결정 안 됐고, 중국하고 일본은 차후에, 아니, 취임한 후에 본격 조율을 한다. 음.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또 지금 상태에서 전화는요, 특사는 특사고 전화는 바이든 대통령한테 맨 먼저 전화를 했고, 기시다 총리한테 그 다음 전화고, 세 번째가 존슨 총리, 그 다음에 호주, 인도 총리, 이런 식으로 지금 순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 당선인이 전화, 당선 후 전화하는 순서가 바이든, 그러니까 미국, 일본, 영국, 호주, 인도 이렇게 되고 있다. 영국을 빼놓고는 전부 다 쿼드죠. 영국을 빼놓은 나머지 이거는 쿼드고, 영국은 지금 태평양 쪽으로 나도 태평양 역내 국가야 라고, 이게 여러분 되게 중요한 겁니다. 자, 보세요. 우리는, 우리는, 우리는 여러분 뭐라고 불리냐면, 국제정치로 보면 우리는 여러분 서방 국가입니다. 서방 국가. 대한민국은 아시아에 있는 무슨 국가요? 아시아에 있는 서방 국가예요. 그럼 러시아는요? 유럽에 있는 서방 국가가 아닌 국가. 아, 이거 뭐 흰색 머리가 너무 눈에 띄네. 아, 이해가 되세요? 이, 이 상황이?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는 삶의 방식이나 교역이나 생산이나 삶의 제도, 뭐 사회 제도가 우리는 여러분 웨스턴 컨트리라고요. 서구 국가라고요. 서구 국가. 서방. 네. 이해가 되셨죠? 그러니까 이거는 지리적인 웨스턴이라는 말 자체가 지리적으로 서쪽이다라는 뜻이 아니라 그 체제, 자유민주주의 체제, 그러니까 이렇게 선거하고 이렇게 사유재산이 보장되고 이렇게 금융서비스를 이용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서방 국가다. 서방의 제도를 가지고 있고, 그러면서 서방에 있는 부, 우리가 주식을 살 수 있잖아요. 이제 주식하고 부동산이 점점점 서방 국가들끼리는 내가 이게 내가 특정 국가에 이렇게 점점 점점 여러분 요즘 젊은 사람들 여러분 나스닥 시장, 미국 주식 시장에서 자기 재산을 미국에 있는 자산을 미국 미국 국적의 자산을 막 취득하잖아요. 한국 사람들이. 이러면 여러분 국적이란 개념이 되게 흐, 흐릿해지는 겁니다. 음. 이해가 되시죠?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쿼드에 가입을 하면서 어, 쿼드에 가입하고 미국이 이제 제시하고 있는 새로운 그런 질서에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보면 이제 르몽드지에 뭐 김건희 대표의 어쩌고 저쩌고 확 보도가 났다고 좌파들 엄청나게 떠드는데 르몽드지의 정확한 보도는 좌, 한국의 좌파들이 윤석열 당선인의 부인 김건희 대표를 이렇게 욕을 한다라고 얘기를 한 걸 가지고 니네가 욕을 하는 보도가 난 건데 그걸 인용해 가지고 르몽드에서도 뭐 줄리 어쩌고저쩌고 그런 거 한다. 미친놈들. 아유. 응? 그러니까 쟤네들 논법으로 하면 이런 거예요. 제가 이란 저희 개새끼들 유재일이가 민땡당의 누구를 개새끼라고 했다 라고 보도가 난 걸 가지고 민땡당의 누구는 개새끼라고 르몽드에 보도가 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미친놈들이죠. 어떻게, 저, 어떻게 저런 식의 대가리가 돌아가는지. 아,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문정부가 여러분 공기업 인사를 단행하고 있죠. 그랬더니 쟤, 쟤네들이 김은혜 대변인이 이제 임명하시지 마시죠. 그랬더니 오월, 오월 팔일인가 오월 구일 그때까지는 문재인 정부다. 그때까지 인사권 행사하겠다. 야, 진짜 뻔뻔한 것들입니다. 음. 음. 아, 그리고 여러분 이거 아, 광고 하나 누르고 가겠습니다. 어. 광고 한번 누르고 갈게요. 음.